Let's go to the 스쿨런.
바지는 스키니,
치마는 몇 센치 더 거울 속 내 모습 아이돌 안 부럽지. 태백산 미루봉에 정기 이어받아 여기 대한의 인재들 새 나라의 일꾼 되자.
나의 꿈은 왜 꿈이 아니죠? 나의 간절한 바램인데 나에게 소중한 것은 화려한 조명과 무대가 아냐.
순진한 양의 얼굴, 굶주린 늑대의 먹성. 내 정령 이럴 줄은 몰랐네. 힘만 없다며 생각 없다며 어떻게 이럴 수가. 내 돈 사십구만 원.
있는지 없는지 몰라 그림자처럼.
조용히 가만히 있어 그림자처럼. 가끔씩 말할 때 있어 그림자도. 그, 그, 그게 아니라 모든 왕따엔 이유가 있어.
미안해. 내 친구 진이, 채진이 무서워서 그랬어. 말릴 수가 없었어. 나도 똑같이 당할까봐. 정말 미안해.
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게 왜 내 잘못인 건데 내가 떠밀기라도 했나? 죄인 취급하지 마. 나에게 잘못이 있다면 비겁한 약자가 아니었다는 것. 원망은 집어쳐! 네가 했어야 하는 건 강해지려는 노력, 상황을 바꾸려는 자존심.
나라면 달랐을까. 힘을 내 도와줄게. 지금처럼 놓지 않을 테니 걱정 마. 지켜줄게 손을 잡아 바라볼 거야 너를. 언제나 널 지킬게 걱정하지 마. 내 손을 잡아봐.
우린 친구잖아.
이것 좀 봐, 교실 꼬라지 학원. 여기가 바로 사고 뭉치 천국. 학교 범죄의 근원지야. 정신을 바짝 차리자. 은초롱 어제 몇 시까지 있었습니까?
일단 좀 앉으시지요 선생님. 그걸 일일이 어떻게 압니까? 학생에게도 필요하죠 방과 후 자유시간. 안 그렇습니까?
몇 번을 말해 문제야 잘 감시하라고.
말씀이 심하네. 애들이 무슨 재수입니까?
지금이
지금 커피 말씀입니까?
무책임한 선생, 무책임한 학생.
무책임한 건 바로 어른들.
암튼 맘에 안 들어.
차별한 게 누군데 애들 탓만 하지마.
싹 다 맘에 안 들어.
지켜줄 거야.
내가.
그 손 놓지 않을 거야. 세상에 하나뿐인 가장 소중한 정부 나. 우리 딸 사랑해.
엄마 내가 있잖아요. 남들이 뭐래도 손가락질해도 엄마는 나에게 전부인걸요.
내 눈에 제일 이쁜 엄마.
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
우리 할 수 있는 거란다.
내가 제일 사랑한 일,
네가 자신 있는 일,
우리가 할 수 있는 걸.
지겨웠어 또 한심했지. 하지만 남들이 뭐라 하든 그게 내 모습, 이게 우리 모습, 지금이 빛나는 나의 모습. 애써왔어 그 오랜 시간. 하지만 남들이 뭐라 하든 그게 내 모습, 이게 우리 모습.
지금이 가장 빛나는,
지금이 가장 빛나는,
지금이 우리들의 순간.
나도 알아요. 내가 왜 이러는지. 다른 세상으로 숨고 싶어서 꿈꾸면 달라질지 몰라. 언젠가 이루어질지도 몰라.
뛰어 모두 다 함께 뛰어, 손을 맞잡고 뛰어, 힘을 합하여 새로운 세상을 향해 뛰어, 모두 다 함께 뛰어, 손을 맞잡고 뛰어, 힘을 합하여 아름다운 추억으로.